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이게 고음은 앞에 많았기 때문에. Nothing 이게 뭐지? Noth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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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hing 이건가? Don't Let Me Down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Nothing이 누구 노래지? 아, 오리지널 곡! 바밍님의 오리지널 곡 가볼게요. 나 오리지널이라고 점수 더 주는 거 없어. 노래만 볼 거야.
내게 빛이었나 봐. 네가 떠난 후로 앞이 잘 안 보여. There's nothing that I can see. 난 많이 후회됐나 봐. 시간을 돌려 다시 시작하고파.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I'm nothing without you. 빛을 잃은 하루살이 멍하니 어둠에 잠겨 죽어가고 있어. Everything for me. 무너진 세상에 난 싫어. 눈물이 흘러 네가 그리워서.
아, 이, 아 잠깐, 이 노래는 떠야 돼 얘들아 이거. 아니 이 노래를 왜 모르고 있었냐 지금까지? 아니 구라 안 치고 이거 진짜 천원 일, 영 점 일도 안 섞고 제가 본 그러니까 오리지널 곡 중에 제일 좋아 이거. 바밍님 이거 잠깐만 바밍 이거 넣을게. 와 이거 미쳤다. 아 이거 내가 본, 아 이거 미쳤는데 그냥 곡이? 아니 사람이 말이 안 되는데 나, 어, 나 바밍님 팬 될 것 같아 진짜. 아 팬 될 것 같아 이거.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거 여자 드라우닝 같은 느낌이야 진짜로. 아니 나 솔직히 말해서 내가 최근에 들었던 여자 노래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. 뭐 숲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그냥 아니 그, 그 안 유명해서 이 노래는 안 뜬 거지. 바밍님이 안 유, 그러니까 뭐 아이돌 안 유명하시니까 안 뜬 거지. 이 노래는 그러니까 버, 아니 버추얼인 게 약간 제 호, 슬플 정도로 좋은데 노래가?
시작하고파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I'm nothing without you. 빛을 잃은 하루살이 멍하니 어둠에 잠겨 죽어가고 있어. Everything for me. 무너진 세상에 난 싫어. 눈물이 흘러
네, 솔직히 말할게. 난 그냥 올해 내 고트 노래가 Nothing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는 제 그냥 소신대로 갈게요. 이거 제 소신대로 뽑고, 네, 이거 저는 바로 뽑을, 이거 둘 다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냥 제 소신대로 뽑겠습니다. 올해 고트예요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좋아서, 아, 키마님이 진짜 이거 그건데,